네, 안녕하세요. 안경사업자입니다. 오늘은 좀 새로운 이야기를 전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. 바로 앞에 있는 이 제버옵티컬이라는 하우스 브랜드에 대한 소개입니다. 이 제버옵티컬은 저희가 정말 오랜 시간과 고민을 거듭하면서 만들어낸 하우스 브랜드입니다. 안경 브랜드에 대한 소개를 여러분들께 좀 드리기 전에 착용을 먼저 좀 해보고 또 그 다음에 설명을 좀 이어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모델은 제버옵티컬의 첫 번째 모델인 자드반의 그레이 컬러입니다. 그래서 자드반 그레이 컬러에 15% 정도의 틴트, 그레이 틴트를 같이 입혀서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. 그레이 시트지가 사실은 좀 어둡다면 어두울 수 있긴 한데, 템플 내부의 코어라든지 그리고 또 힌지 부분의 그런 장식 같은 것들을 자세히 보시면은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지금은 블랙 컬러를 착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블랙 컬러는 좀 이런 느낌으로 나왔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세 번째로는 톨토이즈 컬러를 착용했습니다. 이런 색감과 톤을 가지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놓여진 것들은 제버옵티컬의 안경 클리너와 그리고 가죽 케이스, 그리고 종이 상자까지 이렇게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쓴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안경 설명을 좀 계속 하자면은, 제가 사실은 이 안경을 만들고자 라고 생각했던 거는 한 10년 전부터 계속 생각을 했었습니다. 계속해서 안경을 찾아보고 또 디자인도 또 직접 써보고 또 지금까지도 이 안경에 대해서 어떤 디자인이 밸런스가 괜찮은지, 아름다운지, 또 유행을 타지 않는지 그런 관점에서 안경들을 바라보고 좀 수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앞에 놓여져 있는 이 제버옵티컬의 이 자드반이라는 모델이 제가 오랫동안 생각해왔던 압축 결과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뿔테를 아주 좋아하고요. 차후에 언젠가는 또 티타늄 메탈 안경을 만들겠지만 우선은 뿔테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아주 강했습니다.
그리고 뿔테를 제가 여러 가지를 쓰면서 겪었던 단점들, 또 뭐 좋았던 점들, 혹은 또 뿔테만의 그런 고질적인 문제점들, 그런 거를 계속해서 봐오면서 내가 안경을 만들 때는 이런 것들을 극복을 좀 해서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지금 놓여져 있는 이 안경이 완벽한 안경 뿔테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봐왔던 뿔테 안경들 중에서는 단언코 정말 괜찮은 안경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생각하는 이 뿔테 안경의 일단 고질적인 문제점들은 일단 여름과 겨울을 오가면서 발생되는 이 변형입니다. 뿔테 안경을 써보신 분들께서는 잘 아시겠지만 이 뿔테가 결국에는 아세테이트라는 소재로 만들어지고 아세테이트는 결국엔 플라스틱입니다. 그래서 온도가 낮을 때는 고정감이 좋은데 온도가 높은 곳에 갔을 때 흐물흐물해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과 여름철을 오가면서 특히나 여름에 갑자기 뿔테 안경들이 좀 변형되는 경우가 많고, 뿔테들이 보통 여름에 재피팅을 받으러 안경원에 다시 많이 오십니다. 재피팅을 받으러 오시는 것은 이제 두 번째 문제더라도 이게 계속해서 틀어짐으로 인해서 초점이 좀 변형이 된다, 수차가 발생이 된다 라는 것이 제가 생각했던 가장 1차적인 문제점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전면부를 이렇게 세워서 보시게 되면은 상면에서 이렇게 보셨다고 가정했을 때 전면부 시트지를 8mm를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8mm를 사용함으로써 안경을 썼을 때 전면부가 이렇게 벌어지는 현상을 최대한 막아낸 디자인 형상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endpiece 부분과 이 브릿지 부분만 8mm 시트지로 유지를 했고, 이 렌즈로 이어지는 부분은 6mm로 깎아냈습니다. 그래서 썼을 때 너무 좀 두껍고 볼드하고 약간 뜨는 그런 느낌을 최대한 좀 낮추고 착용감적인 부분을 또 개선을 시켰다라는 것을 함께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름철에 쓰시더라도 전면부의 틀어짐, 벌어짐이 없도록 만든 안경 디자인이다 라는 것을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중요한 것은 내부를 보셨을 때 이 안경의 코입니다. 사실 뿔테에서 좀 제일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이 뿔코 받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뿔코가 낮게 되면은 안경이 전체적으로 이제 많이 좀 얼굴 광대에 붙게 되면서 착용감적으로 불편하기도 하고 또 흘러내릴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안경 뿔테들을 봐오고 또 그 뿔테들 중에서 착용감이 좋았던 안경 브랜드의 모델들을 수집을 해서 그 코받침의 높이들을 세세하게 기록을 하고 어느 정도의 높이가 이 편안한 뿔코인가 라는 것을 계속 고민을 하고 나온 게 바로 지금의 이 뿔코 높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썼을 때 광대 부분의 닿음을 최소화시키고요. 안 닿지는 않습니다. 닿는 것을 최소화시키면서 동시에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의 이 코 간격과 높이를 지녔다라는 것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뿔테를 썼을 때 보통 여성분들이 코가 낮으시고 또 화장을 했기 때문에 많이 미끄러지는데, 그런 부분에 좀 착안을 해서 보완을 해낸 그런 뿔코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뿔테를 썼을 때 코 때문에 잘 못 썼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버 옵티컬에서는 그런 현상이 좀 많이 해결을 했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인 이 전면부와 템플을 이어주는 이 힌지 부분, 이 힌지 부분을 7중 경첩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부러지거나 파손되는 데 있어서 아주 강한 강도를 가졌다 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이 뿔테에서 이 다리 부분의 힌지를 보시게 되면은 템플 코어와 그리고 이 플라스틱 자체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것도 뿔테 브랜드들마다 조금씩 상이할 수는 있지만 그대로 노출이 됐을 경우에는 좀 날카롭기도 하고 좀 상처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금속으로 마감 처리를 했고요. 그리고 제버 옵티컬의 심볼인 이 J가 여기 이 힌지에 그대로 좀 디자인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안경을 상당히 좀 미니멀하게 풀어내기 위해서 아주 노력을 좀 많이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또 전면부를 보셨을 때는 리벳 디자인이 없습니다. 보통 뿔테들은 이 금속 리벳을 좀 많이 보셨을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벳이 있는 것보다 또 없는 게 깔끔한 경우가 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저의 어디까지나 좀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이 되어서 금속 리벳을 아예 다 없애고 그냥 깔끔하게 전면부를 처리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템플 내부를 보시게 되면은 안경 사이즈 스펙을 이렇게 좀 같이 기재를 해 놓는데, 저희 이 안경 브랜드 사이즈 같은 경우는 렌즈 사이즈가 44, 그리고 브릿지의 길이가 24, 그리고 이 템플 길이는 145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동시에 프레임의 PD, FPD는 68 사이즈로 함께 나왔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같이 각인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FPD 값 같은 경우는 유튜브 채널을 저희를 계속 봐오셨던 분들께서는 또 아실 수 있지만, 나의 PD 값에서 3mm 그리고 6mm까지 이렇게 플러스를 했을 때 그 값이 FPD라면은 괜찮은 핏감의 안경 사이즈다 라는 것을 제가 FPD 를 통해서 그렇게 기준점을 좀 제시를 했었었는데요. 거기에서 착안을 하여 이 FPD 값을 같이 좀 기재를 했습니다. 그래서 PD 값을 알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FPD를 통해서 이게 잘 맞겠다 아니겠다를 좀 유추 예상을 해볼 수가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전문적으로 안경 사이즈를 접근을 하실 수 있게 제작을 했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제가 안경을 봤을 때 개인적으로 좀 멋스럽다고 느껴지는 것은 안경을 이렇게 세워놓고 봤을 때 입체미가 느껴지냐 아니냐 입니다. 그냥 막연하게 안경의 두께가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뭐 입체적이다, 이게 아니라 안경의 면면을 얼마나 좀 구체적으로 구분할 수 있게 좀 잘 표현을 했느냐, 빛을 받았을 때 안경이 표현하는 안경의 반사광이 얼마나 다채롭냐 라는 것이 제가 봤을 때 그 안경의 멋스러움의 척도입니다. 그래서 저도 좀 고민을 많이 한 부분이 전면부의 두께감을 적절하게 가져가면서도 절도 있게 단면 단면을 이렇게 쳐낸 그런 느낌의 안경을 만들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이 JADVAN 안경 같은 경우도 그런 단면 단면의 아름다운 광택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그렇게 단면 단면을 좀 이렇게 쳐내다 보니까 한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했던 게 바로 안경을 썼을 때 이 내부도 같이 좀 샤프하게 처리가 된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샤프하게 처리가 되었을 때는 이제 관자놀이에 그대로 이 자국이 남거나 좀 압박감이 더 갈 수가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이 안경의 내면 부분은 조금 더 둥글게 라운딩 처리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. 하지만 외면 같은 경우는 그대로 단면 단면을 다 표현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세세한 디테일들을 좀 같이 녹여냈다. 그리고 이렇게 측면을 또 보시게 되면은 안경 다리 이 템플이 있습니다. 이 템플에서도 이 템플 끝부분을 저희가 이제 템플 팁이라고 부릅니다. 근데 이제 템플 초입부에서 이제 한 중간 정도, 그리고 이제 끝부분까지도 전체적으로 가면 갈수록 슬림하게 뽑아냈다가 이 팁 부분의 부피감, 면적감을 좀 더 줬습니다. 뿔테 안경도 이제 많이 써보신 분들께서는 잘 아시겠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다 두껍다고 해서 고정감이 좋은 게 아니고 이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약간 뽑아냈다가 이 끝부분에 이 무게중심 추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의 면적감과 이렇게 부피가 있는 것만으로도 안경의 무게추 역할을 아주 충분하게 잘해주고 중심을 잘 잡아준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냥 안경을 이렇게 접어놓고 그냥 보기만 하면은 사실 그냥 뭐 디자인적으로 밸런스가 좀 잘 잡혀 있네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, 하나하나 정말 좀 많은 것들을 잡아냈습니다. 전체적인 그런 디자인을 좀 더 기능적으로 편하게 좀 잘 잡아낸 멋스러운 뿔테 안경이다 라는 것을 좀 강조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제버옵티컬의 이 첫 번째 모델, 이 자드반에 대한 특징을 좀 두서없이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, 그래도 안경을 앞으로 이제 구매하실 분들, 또 쓰실 분들, 좀 고민하시는 분들께서 이런 특징을 좀 충분히 들으시면은 그래도 이게 좀 고심을 하고 좀 생각을 하고 만든 안경이구나, 그냥 막 찍어내고 만들어낸 안경은 아니구나, 적어도 좀 생각을 하고 만들었구나 라는 것을 좀 전달하기 위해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매장에서는 현재 판매가 되고 있고, 지금 현재 이 제버옵티컬의 개별적인 사이트도 당연히 준비를 해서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제작하고 만들어가고 있는 제버옵티컬이 첫 출발 시작점을 이렇게 영상으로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, 혹시나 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은 편하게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이 안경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좀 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깊게 생각하고 또 오랫동안 고심해서 만들어낸 저희 결과물이다 라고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는 정말 좀 자신 있게 잘 만들었다 라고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제버옵티컬의 앞으로의 행보도 좀 같이 좀 잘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